증언거부하던 노상원, 김계리로부터 차범근 단어 듣자 흥분하며 좌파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하는디.
그리고 아까 이 수첩에 뭐 차범근 내지는 뭐 야인시대 뭐 이런 게 있었다고 하면 이 수첩은 뭐 비상계엄을 위해서 증인이 따로 별도로 구매를 해서 소중하게 메모를 한 것이 아니라 그 뭐 차범근과 야인시대면 굉장히 오래된 내용일 텐데 예전부터 있다가 뭐 소위 말해 뭐 집에서 굴러다니던 수첩에 그냥 증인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을 끄적인, 그러니까 메모를 한 그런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데 어떤가요?
가서 차범근 씨께서 아, 내가 왜 그 명단에 들어있냐라고 항의를 하셨다는 소리를 제가 이제 들어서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 손흥민 축구가 나오더라고요. 손흥민이 그 어디야 영국인가 뭐 어딘가 그 독일인가 거기 하는데 그걸 보면서 아 우리 때는 참 차범근이가 제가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차범근이가 차범근이 참 축구 잘했어. 그래서 차범근이 있었고 야인시대 김두한 나오길래 야 김두한 김두한 시대 주먹을 이용해서 좌파놈들을 분쇄하는 방안이 없을까? 뭐 이렇게 제가 썼던 것이 기억이 돼서.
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막힌 인간이다. 진짜 계엄이 성공했다면 우리는 다 어떻게 되었을까? 상상도 하기 싫다. 이 인간이 평생 반성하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